피카츄를 세 가지 버전으로 보여드릴 건데요. 첫 번째는 현역 피카츄, 현역에서 활발히 활동하는 피카츄.
와, 가라. 가라! 피카츄! 오, 귀여워요. 상큼해요. 스물다섯 살 피카츄.
다음에 이제 활동 좀 한 피카츄.
활동 좀 한, 한, 한 연차 한 십이 년 된.
나가라 피카츄. 안녕하세요, 피카츄입니다. 백만, 백만 볼트. 활동 이제 할만 할 만큼 한 피카츄. 나가라. 안녕하세요, 피카츄입니다. 백만 볼트.
가라 피카츄. 아, 자, 가라 피카츄. 피카츄 백만 볼트. 어. 가라 피카츄. 어우.
파이팅! 안녕하세요, 피카츄입니다.
어, 잠시만.
안녕하세요, 피카츄입니다.
백만 볼트.
백만 볼트.
가라 피카츄.
피카츄입니다.
자, 피, 피카츄 미안한데 백만 볼트 한 번만 해줘. 아, 피카츄.
아, 피카츄. 안녕하세요, 피카츄입니다.
피카츄 백만 볼트.
피카츄 라이츄 파이리 꼬부기 버터플 야도라 서로 생긴 모습은 달라도 우리는 모두 친구. 산에서 들에서 때리고 뒹굴고 사막에서 정글에서 웃다가 울다가 서로 생긴 모습은 달라도.
바로 생긴 모습이네. 치즈 돈가스.